안녕하세요. 코인 시그마크입니다. 오늘은 이제 미국 셧다운, XRP, 그리고 알트코인 시장 흐름을 함께 살펴보고 단기 투자 전략까지 정리해 드릴게요. 어, 단순 뉴스가 아니라 투자자가 실제로 참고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시그마크 채널은 단순 투자 정보만 전달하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이 시장을 이해하고 심리를 관리하며 현재 시장 상황에서 처-, 실제 대응을 할 수 있는 전략까지 참고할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간에 리플 차트 보면서 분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미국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삼십팔 일째 이어진 연방정부 셧다운이 있는데 공화당이 사실상 민주당 요구를 수용하겠다 발표했습니다. 즉, 곧 셧다운이 끝날 수 있다는 신호죠. 지금 약 칠십오만 명 공무원이 무급 휴직 중이고 저소득층 지원도 끊겼습니다. 항공관제 인력이 부족해 수천 편 항공편이 결항되는 등 실생활과 경제 전반에 영향이 크죠. 정치 이벤트는 금융시장과 암호자산 시장에서도 바로 반영이 됩니다. 연방정부 기능이 멈추면 불확실성이 커지고, 어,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을 선호하게 되죠. 최근 몇 주 사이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서는 약 구억 사천 달러가 빠져나갔고 알트코인 상품에서는 약 사억 삼천만 달러가 유입됐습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서 발을 빼서 알트코인으로 갈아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배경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셧다운 종료 기대감. 미국 정부가 셧다운이 머지않아 이제 해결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어요. 어, 셧다운이 길어지면 정치권도 이제 돌파구를 찾겠지 하는 관측이 돌았고, 정부 재가동만 되면 이제 그동안 움츠렸던 투자 심리가 확 살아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가상자산 시장 내부 요인, 즉 알트코인만의 호재 기대감입니다. 최근 투자자들 사이에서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으니 다음은 이더리움이나 리플 차례 아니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침 미국에서 이더리움, XRP 같은 알트코인이 ETF 승인이 곧 나올 거라는 관측이 돌았어요. 그러다 보니 큰손 투자자들이 미리 알트코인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조정한 면이 있습니다. 결국 거시 호재 기대, 알트코인 자체 모멘텀이 맞물려서 비트코인에서 빠져나온 돈이 알트코인으로 이동하는 구조적 흐름이 만들어진 겁니다. 엑스알피를 발행하는 리플은 블록체인 기반 해외 송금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죠. 은행 간의 송금을 빠르고 저렴하게 처리할 수 있어 전 세계 수백 개의 금융기관이 참여하고 있어요. 엑스알피를 발행하는 리플은 블록체인 기반 해외 송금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은행 간의 송금이 빠르고 저렴하게 처리할 수 있어 전 세계 수백 개 금융기관이 참여하고 있어요. 최근 에스이씨와 법적 분쟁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었고 오억 달러 규모 투자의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기업 가치가 약 사백억 달러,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센의 순자산은 백오십억 달러 정도로 평가됩니다. 이런 소식은 XRP 투자자 입장에서 확실히 신뢰와 기대감이 높은 포인트죠. 자, 그럼 이제 XRP 차트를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 투자할 때는 기술적 분석도 꼭 참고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업비트 기준 한 시간 봉의 파란색 삼십일 선입니다. 이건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의 평균 가격을 선으로 나타낸 거예요. 이 파란 선이 저항으로 작용하면 가격은 쉽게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돌파하면 지지선으로 작용하며 반등할 기회가 생기죠. 삼백육십오 일 장기 이동평균선과 단기적인 상승 추세선을 이어보았을 때 이평선의 지지와 추세선의 지지를 반복적으로 받아주고 있는 시점이에요. 이번 비트코인의 조정과 미국 시장의 셧다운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로 시장의 새로운 출발을 보여주기 위해 힘이 응축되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영상이 나간 이후 매수 평단가 삼천사백 원 이하로 이제 진입하신 분들은 삼천삼백 원, 삼천백 원 이 지지 구간에서 분할적으로 접근하여 추가 매수하셔서 십일월 십삼일 이후 셧다운 해지 가능성이 여전히 기대되고 있는 시점에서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천삼백 원과 삼천백 원 지지선을 보고 있는 이유는 전 영상에서 소개드렸습니다. 매물대와 되돌림 구간을 보여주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주요 지지 구간으로 설정했고요. 어, 정리하면 단기 저점 매수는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백 원 어, 구간에서 분할 매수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사백 원 구간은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으로 보고 있고 기다리는 전략이 안전합니다. 뉴스만 보고 단기 추격 매수한 건 위험합니다. 이미 큰손 투자자들은 시장 뉴스 이전에 움직였기 때문이죠. 투자할 때는 항상 다음을 확인하세요. 온체인 데이터와 펀더멘탈 분석, 대형 보유자의 매수 매도 움직임, 네트워크 활용도 거래량 참여 은행수. 하락장에서는 가격보다 시장을 견디는 힘이 중요합니다. 분할 매수, 현금 비중 관리, 멘탈 관리가 핵심이죠. 단기적으로는 셧다운 종료 기대감과 ETF 기대감 덕분에 비트코인 안도 랠리와 알트코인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기관 자금 유치와 금융 인프라 접목으로 시장 평가 재조정 가능성이 높아요. 중장기적으로는 정치 이벤트와 거시경제 변수 때문에 변동성이 계속 이어지지만 전통 금융 자본이 암호자산 기업에 투자하고 이티에프가 현실화되면서 시장은 점점 성숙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하락장에서 준비된 사람이 결국 상승장을 누릅니다. 단순 수익률보다 감정관리와 전략적 포트폴리오가 더 중요합니다.
현금 확보, 평균 단가 관리, 그리고 멘탈 관리가 황금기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시장에서 활용 가능한 대응 전략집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시장의 구조 분석, 실시간 포지션 전략, 급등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까지 모두 확인하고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전략 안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의 소통방 링크를 통해 자세한 안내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코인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직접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